변속기 없는 구조를 말씀을 드렸네요. 어떤 그 석유 방식으로 자동차, 뭐 드론, 비행체, 또는 배 이런 움직일 때 기존에는 이렇게 변속기를 쓰셨잖아요. 저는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화목난로 연료를 적게 주면 적게 주고 많이 좀 많이 탄다. 자동차의 회전축에 있어서 그렇죠. 연료를 적게 주면 그만큼 자동차 회전이 회전축이 적게 돌아갈 거고, 프로펠러다 그러면 프로펠러도 비행체에 프로펠러 전기를 적게 줬다 그러면 덜 회전되죠. 석유 방식으로 돌려도 많이 적게 줬는데 많이 <laughs> 회전되는 게 없다. 그래서 많이 회전된 쪽으로 조향을 합니다. 현대기아차에서 이걸 하시던데 제 기술입니다. 이거를 자동차 이렇게 해서 변속기 없는 구조를 만든다라는 게 제 기술이고요. 그래서 연료량을 적게 주고 많이 줌을 따라서 이렇게 속도를 강중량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변속기가 없어지는 구조가 되는데요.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팬티 하나에 구멍 뚫고도 전세계 특허 났습니다. 혹시라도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. 캠페인.